아, 저기 오벨리스크 엄청 이쁘더라고요.
어, 저기 콩코드 광장 있는 거 아니야, 저게?
아, 저게 콩코드예요.
어, 어. 콩코드 광장이 오벨리스크 뿌려온 거잖아, 이집트에서.
네.
프랑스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야, 영국하고. 대영박물관 보면, 가보면 전부 뿌려온 거잖아, 전 세계에서. 네. 오늘이 루이비통 투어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은 private apartment 투어랑 루이비통 재단 투어가 있어요. 오늘 되게 빡세요. 저희는 루이비통 재단 투어를 가기 위해서 여기 또 기사님이 되게 안녕하세요. 재단 투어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이비통 재단에 왔는데 이게 프랭크 게리가 건축한 루이비통 재단 건물인데요. 이게 해체주의 건축이라고 한대요. 우리가 보통은 건물의 면들이 다 이어져 있잖아요. 하나의 어떤 그 도형처럼. 근데 이거는 완전히 다 쪼개져 있잖아요. 이런 걸 해체주의 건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합리적으로 구획하고 이런 거랑 멀리 떨어져 있는, 그래서 이걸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이라고 부른대요. 루이비통 재단에 들어왔는데 브이아이피 투어 해주는 가이드분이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여기는 이제 사이먼 한테라는 작가의 전시실인데요. 옆에 보면 이제 연대기별로 정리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루이비통 파운데이션 건물 꼭대기에 왔는데 어 진짜 예쁘네요. 건축에 대해서는 문외한이라서 뭐라 설명할 길은 없는데 뭔가 굉장히 복잡하고 뭔가 좀 미래도시 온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건물은 루이비통 그룹 소유라고 하고요. 컬렉션은 아르노 개인 컬렉션을 보여주는 곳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지을 때 나무들이 있잖아요. 철이 너무 많다고 아르노 회장이 여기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라라고 시켰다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신기하고요. 그 진짜 view가 끝내줘요. 바람도 되게 시원하고요. 저쪽도 되게 아름답네요. 어, 라데팡스가 보이는 거고요. 건물 사이로 에펠타워가 보입니다. 여기 벽 사이로 간격이 있는 이유가 비가 오면 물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어디로 가나 봐요. 그래서 이걸 리사이클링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르프랭크라고 하는 루이비통 재단 안에 있는 일 층에 있는 레스토랑에 왔고요. 여기 보니까 main dish가 보통 이십구 유로에서 사십오 유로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가격이 이렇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 캐주얼한 식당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와인 리스트가 있는데 가격이 좋지 않아요. 한국 업장에서 그래도 꽤 비싼 업장에서 와인 시켜 먹는 가격하고 비슷하고요. 여기 르프랭크 보면 여기 프랭크 게리의 조각 작품이 이렇게 둥둥 떠 있어요. 이게 리움미술관에서도 있었던 작품인데 여기 이렇게 위에 떠 있습니다. 치킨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십구 유로짜리 음식이고요. 삼만 팔천 원 정도. 저희는 다 먹었고요. 이 대표는 어때? 그냥 평범하지. 이거를 먹기 위해서 여기까지 찾아오는 건 미친 짓이고, 루이비통 재단 온 김에 출출하면 들려서 그냥 먹을 만한, 간단하게 점심 먹기는 나쁘지 않은 그런 곳이에요. 아, 이 루이비통 재단에 나오니까 여기 이렇게 폭포가 막 떨어져요. 계단으로. 여기 위에 있는 유리에서 이게 반사가 되는데 굉장히 멋있어요. 저희가 루이비통 재단 갔다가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공원에 왔는데요. 여기 라데팡스고 저희가 에펠탑, 저쪽에 보면 저 열기구 같은 게 떠 있는 게 있는데 저기까지만 파리래요. 파리가 여기서부터 에펠탑, 여기 여기까지가 파리고, 그리고 라데팡스는 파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뭐가 있는지 이렇게 비석으로 이름 있는 작가들이 작품을 만든 거라고 하는데 라데팡스 써져 있죠. 라데팡스가 요쪽, 요쪽에 있고 몽마르트, 몽마르트 언덕에 있는데 요쪽이거든요. 요쪽에 몽마르트 언덕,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에. 여기가 파리 교외 지역에 어느 정도 돈이 있는 사람들이 사는 뭐 그런 곳이래요. 생클루라는 지역인데, 이제 우리가 그 오스만화 그 관련된 책을 읽어보면, 모든 데서 빨리 읽어보면 사람들이 도심에서 나가면서 부자들이 서쪽으로 가서 정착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음.
그게 여기 것 같아. 근데 파리 도심지에 살면 좀 힘든 것 같아.
네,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어, 서울 도심은 좀 쾌적한 데가 많긴 한데.
서울로 쳐도 강 아니 서울로 쳐도 강남역 사는 느낌이죠.
어, 강남역 사는 느낌이지.
그죠?
파리 시내 부자들의 모습을 살짝 엿볼 수 있는 영화가 언터처블이라고.
아, 바, 알아요. 일 퍼센트의 우정.
흑인 예, 반신불수들.
예. 거기 나오는 집 보면 으리으리하던데.
그게 이제 파리 시내 그런 집이 있는 겁니다.
아, 그런 집이 있어요.
밖에서 그게 느, 안 느끼는, 못 느껴지는 거예요.
안 보일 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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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안 느껴지는 거구나.
왜냐면 마당이 가운데 있으니까. 건물 안쪽에 있으니까.
저는 궁금한 게 파리에 있는 아파트들이나 이제 그런 주택들 보면 얘는 지하를 아예 안 파는 것 같아요.
지하가 없었기 때문에 건축 당시에.
그러면 한국은 이제 지하 주차장에 모든 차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파리는 그럼 교, 그 주차난이 엄청 심각하지 않나요? 그러면?
어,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가 지하를 파서 도로 밑이나 이런 곳에 이제 주차장을 확보를 많이 하고 있고,
네. 아, 그러면 일반 파리 시민들은 차를 어디다가 주차를 해요?
길가에 도로 표지에 보면 하얀색 점선으로 이렇게 쫙 가 있고 거기에 차들이 있는 곳들은 그건 주차장입니다.
네. 네. 아, 아, 자기 garage는 아예 없는 거예요?
있는 집들도 꽤 있는데 없는 집들이 많죠.
있는 집들은 좀 이제 부잣집들이겠네요. 좀 공간이 좀, 아, 마당으로 다 들어가고.
부잣집들은 마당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건물이 지어질 때는 지하 구조가 없었지만 건물이 있는 채로 지하를 굴착해서 지하 구조를 만드는 건물들도 많죠. 근데 이게 자본이 돼야죠.
결국 뭐 부자들이겠네요. 우리는 이틀 동안 너무 피딩을 당해가지고 파리에 와서 일곱 시 반 걷고 있습니다. 여기 루브르 박물관, 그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 그 피라미드, 이게 되게 천재적인 건축이잖아 이게. 저쪽은 이제 미니 개선문. 여기 너무 멋있지 않냐 여기? 런던아이처럼 저런 관람차도 보이고 사람들도 엄청 많고, 아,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
건물들 외벽마다 조각들이.
루브르 박물관 이 자체가 왕궁으로 썼다가 이거를 박물관으로 바꾼 거잖아, 프랑스 혁명 이후에.
아,
그래서 굉장히 멋진 외관을 가지고 있죠. 어, 저기 개선문이 보이네. 직진만 하면 개선문이네.
어, 아, 저기 오벨리스크 엄청 이쁘더라고.
길 찾기가 너무 쉽다. 어, 저기 콩코드 광장 있는 거 아니야 저게?
아, 저기 콩코드예요.
어, 어.
오벨리스크.
콩코드 광장이 오벨리스크 뿌려온 거잖아 이집트에서.
네.
프랑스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야. 영국하고 대형 박물관 보면, 가보면 전부 뿌려온 거잖아 전 세계에서.
네. 그 당시에는 이집트가 엄청 위대한 문명이라 가지고 그쪽에서 저 오벨리스크를 가져오는 걸 되게 영광으로 알았다고.
음. 영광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국주의의 사- 어, 약탈이지 사실.
약탈인가?
이집트 상형 문자를 처음 해독한 사람이 프랑스 사람이잖아.
네. 아, 아, 어,
샹폴리앙이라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상형 문자가 해석이 안 됐대 원래. 이집트랑 프랑스랑 영국이 이제 아프리카 막 식민지 만들고 침략하고 할 때 이집트를 프랑스가 점령을 했는데 이제 이걸 해석하라고 한 거야 나폴레옹이.
음, 어, 어, 네.
근데 아무도 못하는 거야. 어떻게 해석해 그거를. 근데 로제타 비석이라는 게 있는데 세 가지 문자로 써진 거야. 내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 예를 들어서 라틴어, 무슨어, 그리고 상형 문자, 이 세 가지로 쓰여져서 그거를 가지고 해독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
십몇 년 전에 읽은 책이어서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프랑스랑 영국이 이집트 학이 가장 많이 발달한 나라야.
아,
제일 많이 약탈했거든. 그리고 제일 먼저 상형 문자를 해독했고 제일 많은 유물을 뿌려왔어.
야, 여기 사람들 무슨 캠핑 의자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네. 우리가 콩코드 광장으로 가고 있는데 십구 세기에 이집트 문명을 처음 발견했던 프랑스 영국 애들이 얼마나 황당했겠어. 보통 이집트 문명이라고 하면 클레오파트라 나오고 막 그 왕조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십팔 세기 후반에 이제 사절단을 막 보낸단 말이야, 이집트에다가. 야, 저거 좀 파봐 파봐.
네.
그때 당시가 이제 인디아나 존스의 시대잖아.
네.
사람들이 막 탐험가 정신으로 똘똘 뭉쳐서 자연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이랬던 시대잖아. 그런 사람들이 막 이집트로 엄청 가. 그러다가 막 발굴을 막 해. 그러다가 엄청난 걸 발견하게 된다. 룩소르 신전도 발견하고 엄청난 문명들이 나오는 거야. 이집트의 역사가 몇천 년이 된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지, 그때부터.
음,
사실 고대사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 중세나 근세 또는 근대 역사로 오면 너무 자료가 방대해서 어떻게 이걸 철학적 베이스로 씌워가지고 어떻게 발전의 흐름의 궤도를 만들까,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되느냐, 이런 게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 시각에 따라 완전 달라지는 거잖아, 해석이.
네.
근데 고대사는 소설이라 그러잖아. 사료가 너무 없으니까.
그렇게 사료가 남아있고 자기들의 역사의 줄기가 확실히 남아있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아시아 역사는 중국이 진시황 때 문서갱유하면서 국군이 권력을 독점하고 싶을 때마다 예전의 기록은 다 지워버리고, 최근에 모택동도 문화대혁명 지식인들 잡아 죽이고, 서양에서는 권력자가 바뀌어도 그렇게 전 역사를 지워버리는 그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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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맞아. 그래서 우리나라의 조선왕조실록이 굉장한 기록인 거잖아. 왕의 모든 걸 다 기록한 그게 굉장한 기록인 거잖아.
네, 경제적으로는 중국이 진짜 산업혁명 직전까지 앞서 있었다 하더라고요.
사실은 그 중국이 십일 세기의 철강 생산량이 산업혁명 직전에 영국이 생산했던 철강 생산량보다 많았어. 전쟁의 세계사라는 책이 지금 나와.
음,
왜 서구 문명에서 무기들이 발명이 되고 왜 그들이 나중에 결국은 아시아 문화권을 이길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가 십사 세기, 십오 세기에 뭐 정화선단 이런 얘기 하잖아. 뭐 항해술이나 이런 게 고도로 발달해 있었고 중국에는 엄청난 규모의 항단을 꾸릴 수 있었고 그 항단이 아프리카까지 돌고 왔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잖아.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항해 시대 신대륙의 발견은 서양에서 일어났고, 근데 그런 것들이 왜 그렇게 됐느냐에 대한 설명들이 쫙 나오잖아.
아, 읽어보고 싶다.
되게 재밌어. 근데 그 정설은 있어. 오히려 서양이 힘이 약했고 걔들이 인도 항로를 개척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쪽으로 육로로 가면 오스만 투르크한테 맨날 터지고 얻어 터지고 갈 수가 없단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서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발견이 됐고 그게 이제 역사의 전환점이 됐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정설이잖아, 그게.
네. 오스만 투르크가 진짜 어마어마한 제국이었다 하더라고요. 문화적으로, 군사적으로.
그렇지.
걔네들이 일 차 대전 이후에 완전 찢어지고 패망하면서 지금은 거의 세계사에서 쩌리가 돼 있잖아요.
응. 그렇지, 그렇지.
오토만 제국이. 확실히 이긴 자의 역사인 것 같긴 해요. 세계사도.
어, 대항해 시대에서 썼던 위도, 경도 이런 거 측정법이라든가 별을 보고 뭐 가는 항해술이 다 이슬람 제국에서 온 거잖아, 지식들이.
페르시아는 뭐,
그러니까 이슬람 문화권의 당시만 해도 유럽보다 훨씬 의학기술 같은 것도 발전했었고 그런 것들이 중국에 전파가 됐고, 그리고 중국이 그걸 또 이용해가지고 대규모 선단을 꾸려가지고 또 항해를 할 수 있었고, 오히려 이슬람하고 중국 문명이 훨씬 앞서 있었던 문명이었지, 십사 세기, 십오 세기만 해도. 근데 전쟁의 세계사에서는 이게 십오 세기부터 뒤집어진다고 얘기를 해.
아,
핵심은 뭐냐면 혁신이 있었느냐야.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중국은 혁신이 없었다는 거야. 너무 강한 전제왕권이 있었고 관료 중심 사회였고 관료들이 뭔가 혁신을 하고 하기보다는 쓸데없는 과거 시험 보고 옛날 선, 선인들의 말씀을 쫓아가지고 외우고 권력을 잡고 뭐 이랬던 사회였다라고 하면, 그리고 중국 부족한 게 없었다는 거야.
네. 성리학.
십일 세기만 해도 유럽 전체의 부보다 중국 한 나라의 부가 훨씬 컸단 말이야.
아, 나는
상대가 안 되는 거였어. 유럽은 다 도시국가로 쪼개져 있고 지들끼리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유럽에서 뭐 이제 화약이라든가 대포라든가 이런 것들이 원래는 중국에서 먼저 발명이 됐거든.
중국에서 건너갔다.
근데 유럽이 이걸 되게 실용적으로 개선을 하고 발명을 하면서 성벽이라는 게 이제 무용지물이 돼버린단 말이야. 대포가 생기면서.
그랬었죠. 네.
그러니까 유럽의 도시 국가들끼리 경쟁, 전쟁 그런 걸로 이렇게 혁신이 일어난 거야. 그런 사례를 계속 보여주면서 결국은 이게 뒤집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천오백 년.
그리고 그때가 르네상스 시대랑 굉장히 맞물리는 거고, 르네상스라고 하는 것도 사실 이탈리아의 도시국가끼리 경쟁하면서 생긴 거잖아.
아, 그렇네요. 네.
그런 것들이 혁신을 초래했고 그 혁신이 사회 전반적으로 퍼져나갔다라고 하는 거지.
아, 르네상스가 참 문화적인 운동이지만 사회의 모든 영역에 대해서 혁신을 촉진시켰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그 루브르 박물관에서 개선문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그냥 일직선으로 걸으면 나와요. 그러니까 오스망이 정말 위대한 사람이야. 십구 세기 중반에 앞으로만 걸으면 거의 모든 곳으로 통할 수 있게끔 도시를 딱 계획하고 밀어버리고. 어.
테헤란로보다 넓은 것 같아요, 이 길이.
어, <laughs> 나도 그런 거 같아. 전체는. 아니, 테헤란로보다 넓진 않겠다.
아, 그런가요?
테헤란로는 워낙 이제 차도가 넓고 여기 인도가 넓네, 여기는.
음, 네.
우리나라는 강남이 개발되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강남 일부 지역만 이런 식으로 도시구획을 한 거잖아. 근데 프랑스에서는 십구 세기 중반에 파리를 다 갈아엎으면서 이런 도로들을 만든 거지. 그리고 이 큰 도로가 작은 도로랑 연결이 되고 그 이면 도로랑 또 연결이 되고 그게 다 방사형으로 직각으로 다 연결이 되니까 길 찾기가 되게 쉬워, 파리는.
음.